XIOM 안재현 TMX. XIOM 고유의 ALC 엑실리움과 고유의 ZLC 제필리움, 그리고 카본까지 한 번에 합친 트라이매트릭스가 아우터 형식으로 배치된 라켓입니다. 안재현 티엠엑스는 두껍게 쳤을 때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.
두껍게 쳐야지 잘 들어가요.
라켓각을 두껍게 열고 길게 끌어주는 팝업보단 순간의 임팩트로 때릴 듯 드라이브를 구사하는 팝업이 잘 어울린다고 느꼈습니다. 각이 얇으면 감각과 위력이 둔해졌고 공이 죽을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. 각에 따라 퍼포먼스가 확연히 달랐고요. 경쾌한 감각과 빠르고 높은 반발력, 길고 낮은 궤적을 보면 제트엘씨의 특징이 더 짙은 것 같으면서도 제트엘씨보다 조금 더 파워가 있다고 느껴서 제트엘씨와 에이엘씨의 비율이 칠 삼 같았습니다. 회전을 깊게 끌고 싶을 때나 짧은 볼 플레이에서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두껍게 공격적인 시도를 했을 때 만족스러웠습니다. 빗나가더라도 제끼는 쪽으로 초점을 맞추는 편이 더 좋았습니다. 예전에 리뷰한 안재현 티엠엑스아이와 비교해보면 공을 잡아주는 부분은 확실히 티엠엑스아이가 앞섰습니다. 티엠엑스였으면 신경 써야 했을 순간을 티엠엑스아이로는 비교적 편하게 대할 수 있었습니다. 반면 손에 전달되는 감각과 스피드, 공격의 짜릿함은 티엠엑스가 더 뛰어났습니다. 그립감은 거의 비슷했는데 티엠엑스의 좌우가 조금 더 넓은 것 같았습니다. 안재현 TMX. 두껍고 공격적인 스타일의 동호인분들과 나는 제트엘씨가 좋은데 XIOM 라켓 중에서는 마땅해 보이는 제품이 없네 싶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이상입니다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